태어나 벌써 두 번째 봄을 보내는 쌍둥이들.
얘네 이거 입으면 무슨 몽골 유목민족 같아. 어디 갈 거야 오늘? 양떼 몰러 갈 거야? 서원이? 어? 양떼 몰러 가? 으, 으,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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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빠.
오빠, 이거 서준이 외출할 때 제발 입혀줘.
이게 뭐야? 응. 응. 아니 이거 안 입어봤잖아 아직.
입을 거야, 서준이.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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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이거 여보 이거 입히는데 한 시간 넘, 한 시간.
우리 애기 하나잖아. 애기 하나.
알아, 알아, 아, 아, 알아, 알아. 아니 알아, 나.
애기 하나. 서은아, 오늘 엄마랑 데이트하자. 그냥 정말 저희는 서준이에 대해서 항상 가볍게 넘겼던 거고, 아, 얘는 성격이 좋아요. 얘는 낯을 안 가려요. 뭐 아무한테나 다 가요 했을 때 그 서준이의 속마음은 어땠을지 생각하니까 너무 불쌍하더라고요. 그래서 음, 그래서 <laughs> 왜 또 눈물 나? 음.
지난주 영유아 발달 검사에서 형 서언이에 비해 불안정한 애착 상태를 보인 서준이. 그저 순한 줄로만 생각했는데 서준이도 똑같이 아빠의 관심과 사랑을 받고 싶었을 거란 걸 왜 이제야 알았을까요?
저희 부부도 되게 먹먹했거든요. 이제 마음이 좀 먹먹하고 그랬는데, 근데 어쩔 수가 없잖아요. 쌍둥이니까. 그래서
이번에만큼은 한번 어, 우리 와이프도 이제 힘들겠지만 서로 한 명씩 한번 케어를 해보자. 그래서 이게 성공하면 쭉 하자 이런 얘기를. 여보, 여보, 당신은 애들이랑 그래서 이틀씩 떨어져 있어봤잖아.
에? 응.
난 처음이잖아 지금.
응.
어, 갑자기 나 너무 슬퍼져.
왜 그렇게 하나였으면 좋겠다고 막 그랬잖아.
아니 근데 나는 처음이잖아 지금 이렇게 갑자기 하루를 안 보는 게.
응. 응.
어, 근데 갑자기 조금 어, 마음이 참 짠해지네.
결국엔 둘이 최고라는 걸 알아, 알게 될 거야, 그치? 그렇게 이제는 한 명이 좋겠다 이런 얘기 안 할 걸, 그치? 근데 오빠 항상 서준이한테 약간 미안했으니까 그런 마음은 일단 접어두시고 완전 재밌는 거 많이 하고 놀아요.
그래서 히... 음. 또, 또, 아니 그럼 당신 또 아, 서언이 데리고 나가면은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또 좋아하면서 잘 놀 거야.
아빠. 그래, 우리 약간 해보고 싶었잖아. 근데 한 명씩 키우는 거.
음, 음, 해봐야지.
그럼 나 오빠 믿고 준비해도 돼?
뭘 준비해?
나갈 준비?
아, 그럼 다 한 거 아니야, 얼굴? 세팅 끝났는데 뭘.
아니, 좀 더 남았거든. 근데 이거 홈웨어잖아. 옷 갈아입어야 돼요.
그게 홈웨어야? 난 처음 본 옷인데. 난 처음 본 옷인데.
옛날에도 입었던 치마잖아.
아, 치마는 처음, 아, 봤는데 윗돈 처음 봐.
이거 오빠가 요번에 사준 거잖아. 오빠랑 같이 가서.
아.
서원아, 일로 와. 서원아. 이선. 여보세요.
엄마 기다리세요.
여보세요.
기다리세요.
뭐가 방금 훅 치타 한 마리가 지나간 것 같다. 서원아, 방금 저쪽으로 뭐가 훅 치타가 한 마리 지나간 것 같아.
나 멋있어?
엄마였구나. 엄마였구나.
응. 오늘 데이트 좀 하려고 우리 서원이랑. 우리 서원이랑 멋있게 데이트 좀 하려고요. 음.
좋아 또.
<laughs>
좋아. 서원아.
가자, 가자, 가자. 오, 신난다. 안녕히 가세요. 엄마 내일 만나요. 하자.
약간 그, 아, 당신 의상 아니 우리 고모들이 입던 것 같은데.
멋있어? 패션은 돌고 도는 거야.
미아리 고모가 입었던 것 같아.
<laughs> 동생 빠빠이.
서준이 빠이빠이 알잖아.
응.
빠이빠이.
빠빠이.
서준아 빠이빠이.
안녕. 응.
자자. 서준이 한숨 자자. 내가 슈퍼맨 하면서 낮에 목욕을 하다니.
You know I can be found all alone. If you can't come around.
너무 많아요. 일단 날씨 좋은 날 브런치, 선글라스 끼고 <laughs> 그리고 놀이공원 가기, 선글라스 끼고. <laughs> 어, 우리 추스타 막 멋부리는 거 보고 와, 저게 가능할까. 근데 저도 이제 기회가 온 거잖아요. 헐리우드. 해 떴다. 해 떴다. 해 떴다. 해 떴다. 해 떴어. 해 떴어. 해가 떴어. 추스타 보고 있나? 형도 멋낼 줄 알아. 도쿄에서 보고 있나? 내 때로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laughs> 아, 오늘은 제가 한 명씩.
아, 아 진짜 근데 너무 고생 많이 하셨다.
<laughs> 감사합니다. 배꼽 인사. 감사합니다. 애기 의자 있으면. 이게 뭐야? 메뉴판. 메뉴판. 원래, 원래 이런, 이런 애가 아닌데. 서준아, 그거 안 돼. 아, 뭐가 이렇게 안 보이나 했더니 선글라스 때문에 안 보이는구나. 아, 나 진짜 돌아버리겠네. 저희요, 가장 좀 요즘 핫한 샐러드는 뭐가 있나요? 아보카도는 어때요? 괜찮아요. 그럼 그거랑 저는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주시고요. 일단 그렇게만 주세요. 예. 저기 죄송한데 왜 패션에 관련된 뭐 잡지라든지 뭐 이런 거, 신문 이런 거 있으면. 네네네, 좀 아무거나도. 예. 네. 지나가던 뭐 어떤 패션 기자 잡지가 찍어서 올렸으면 하는 바람이 있네요. 백 점 만점에 백 점짜리 이휘재 패션 센스. 이렇게. 뉴욕이야. 으아. This is New York. 그 삐지 음악을 뉴욕, 뉴 그 노래 있죠. 그런 틀어주셔야지.
That I'm most definitely from, from, hey, uh-huh, yeah, yeah.
Wonderful, Wonderful, Wonderful Tonight. 아, 아니 Tonight, 아니 Wonderful Weather. 음, 약간 내가 생각하는 그림에 가까워졌어.
You welcome, O G.
<laughs> 아이 좋아, 아이 좋아.
Catch me at the X with O G at a Yankee game.
<laughs> 아이 좋아, 아이 좋아.
I made the Yankee hat more famous than a Yankee can. You should know I bleed blue, but I ain't a crypto. But I got a gang of walking with my clique though. Welcome to the melting pot. Corners where we selling Africa been by the
서준이와의 꿈에 그리던 헐리우드 파파 체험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온 휘재 씨. 이번엔 또 뭘 해주려는 걸까요?
어쩜 저렇게 혼자 잘 노는지. 아이고 참. 서준이가 좋아하는 목욕. 우, 우. 야, 뭐, 뭐 십인용 아니에요, 이거? 서준아, 지금 들어오는 거 아닌데? 그래도 구경해. 하나 어디 갔어? 이걸 다 채워야 되나?
서준이 해봐. 앞으로. 옳지. 우짜, 우, 우와. 잠깐만. 언제, 언제 불고 하는지 모르겠네. 어우. 아, 이게 이렇게 올라와야 되는구나. 어, 뭐야. 휘재 형이야. 네, 형님. 어, 집이니? 네, 저 집이에요. 지금 저기 잠깐, 잠깐만 와줄래? 어디 형 집에 계세요? 어, 집이야. 예, 알겠어요. 어? 응? 서준이가 문 열어주자. 서준이가 문 열어주자. 문 열어. <laughs> 여기 열어줘. 강인아, 희철아.
내 사랑한 에스피와이 그녀를 쫓아 day and night 잡히지 않아 그림자처럼 내가 사랑한 에스피와이 그녀를 쫓아 day and night 숨이 더 끝까지 차와 그녀를 겨눈
서준아 안녕. 와, 안녕, 삼촌이야. 서준아, 삼촌 봐봐. 삼촌이야.
얘, 얘도 낯을 가리기 시작해. 야, 이거 맨 위에 좀 바람 좀 불어줘, 희철아.
형 해봐. 형, 바람, 바람 형이 부셔야 되는 거 있어.
야, 이제 물도 날라야 돼.
그렇지. 형, 바람.
응, 그래. 잘 불어야 돼. 빵빵해줘야 돼. 그래야 이게 물이 안, 안 나가거든.
그렇지. 우리 더, 더, 서준아 일로 와봐. 삼촌한테 와봐.
서준이야.
서준아, 삼촌이랑 놀자. 으쌰. 와, 서준아 안녕.
희철아, 미안하다. 보자마자 불라 그래서.
서준아, 삼촌이야.
어쩔 수 없어.
아빠한테 가볼까?
너무 힘들어.
아빠한테?
서, 서준아, 여기 삼촌들 월드스타야, 월드스타. 야, 기 좀 받게 좀 한 번씩 안아줘.
서준아.
아, 이게 잘 기.
서준아, 어?
응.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아니, 또 한 번 안아줘.
서준아, 어?
응.
서준아, 어?
희철아, 거의 다 됐다. 아우, 좋아, 희철아, 좋아.
더 불어야 돼, 아니, 더.
희철아! 아니, 이거 쓰라고.
그래, 이거 도구를 이용해야지.
아, 어지러워. 아, 아, 어지러워. 희철아, 한번 안아줘.
서진아, 어이구, 어이구, 이뻐요.
기 한번 받자. 서준아, 월드스타 형들이야. 기 받아야 돼. 기 받아야 돼. 기 받아야 돼.
어, 미안 미안.
오늘 오랜만에 형님 뵌다 그래서.
어. 아, 넥스트 미션 있어.
네.
어. 그러면 희철이가 애기 보고.
걸을 순 있죠.
형, 근데
못 걸어, 못 걸어. 장난감을 같이 놀아주면 좀 희철이는 좋아할 것 같아.
어, 삼촌한테 와봐.
강인아.
삼촌, 삼촌한테 오자.
강인아.
네.
일로 와. 어디 가지 마.
네. 애기 목욕시켜야 돼요?
거품 먹여.
아, 저기 안에 들어가려고? 넣으려고요?
어.
아.
어서. 이거 안 새, 안 새겠지? 새면 안 돼.
헤엄칠까?
서준아.
야, 희철아, 안 새지?
네.
네.
그거 봐봐봐. 어, 너무 예쁘다.
나 애기들.
야, 이거 언제 치우냐, 이걸.
호스 없어요, 형?
야, 미치겠다. 호수 없지. 우리 집에 호수가 어디 있겠어.
헤엄칠까?
와.
헤엄칠까? 아, 나도 애기 나오면 얼마나 이쁠까. 그지? 한번 갖고 올게.
어떻게 형이, 형, 애기가 형한테 안 오냐?
나 애기, 나 옛날에 애기 무서워했잖아, 알지 너?
어, 알지.
근데 나 애기 완전 좋아해, 이제.
야, 안녕? 야, 희, 희한하네.
아.
희한하게 안 온다.
넌 이름이 뭐니?
야, 쟤 안 온다.
아, 휴대폰은 몸에 안 좋아요?
그러니까요.
자,
서준아, 조금만 있어.
강인, 강인이 낚여가지고.
와, 와, 어이구, 어이구, 신났어. 어이구.
만세! 만세!
만세!
만세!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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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라.
와!
못 보는 거 제일 싫어.
아이고, 아이고, 예뻐라.
와, 무슨.
아이고, 몸이 아주 귀여워. 어머, 어떻게 이렇게 애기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자. 와, 서준아, 신난다.
어, 뭘 따뜻해. 아이고, 아이고, 따뜻해라.
와, 신난다. 오, 우와.
따뜻하지? 아이고, 뜨거워, 아이고, 뜨거워.
그래, 살짝 묻혀줘야 돼.
어이구, 아주 그냥 이마가 이뻐요. 저, 형, 애기 결혼 빨리 한 다음에 이 슈퍼맨이 돌아왔다 시즌 오쯤에 저 나오면 안 될까요?
야, 시즌, 시즌 투는 다 와야지.
<laughs> 그때
무슨 파이브까지 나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그거 몸에 바르는 게 아니지 않아요?
이, 이거 버블은 물 할 때, 저거
그러네. 어. 어.
물에다 하는 거 아니에요?
욕조에 물, 물 받을 때 이걸 뿌려놓으면 거품이 나는 건데.
지금 그냥 뿌려봐봐.
이건 몸에 하는 게 아닐 거예요, 아마 형.
몸이 하는 게 아니야? 에이, 괜찮아. 그냥 뿌려.
아니, 그냥 뿌리면 안 되죠.
그만.
어, 아니야.
그만.
안 돼. 이게 저기 욕조에서 해야 돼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
이렇게 하면 되지 뭐.
형, 확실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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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나, 안 나.
거품이 이렇게 안 난다.
이렇게 하면 안 돼.
그럼 어떻게 나?
잘 할 줄 알아. 내가 만들어 갖고 올게.
만들어서 온다고?
네. 저기서 만들어 갖고 와야 돼.
만들어 갖고 와봐.
여기서 놀고 있어. 내가 만들 줄 알아.
거품을 만들어서 온다고?
이 욕조에서 물 받으면서 해야 돼요, 형.
이게 지금 인기가 거품이라서. 어, 거품이 나긴 나네.
아이 좋아. 어, 나긴 나네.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고. 어, 물 좋아한다.
어.
진짜. 아, 제가 얘, 오, 어이구, 어이구, 댄싱.
좋아해? 어.
진짜. 아, 제가 얘, 오, 어이구, 어이구, 댄싱.
좋아해?
진짜. 아, 제가 얘, 오, 어이구, 어이구, 댄싱.
좋아해? 좋아해? 야, 강인아.
네.
되긴 되는 거야?
네, 거품 나오고 있어요.
<laughs> 뭐, 뭔가, 쟤 뭐 이상한 거 하는 거 아니야?
이상하네. 강인이를 믿을 수가 없네.
야, 너 막 뭐 타는 거 아니야?
물 떨어지면서 거품 나는 거야.
아, 그걸 퍼서 저기다 붓게? 오.
도와줄까요, 한 번만.
어, 아니야, 해. 서준이가 형을 너무 좋아한다. 아이고, 웃는다, 아이고, 웃는다.
어, 좋아해, 좋아해. 아, 웃어, 웃었어, 웃었어.
제가 아직 철이 없어가지고 애기들이 저를 진짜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니야, 얘들이. 어, 저렇게 하는 거구나.
오, 이거 바닥에 다 흐른다. 오이구.
너 이런 거 어떻게 알아?
얘는
어머, 어머.
반신욕 되게 좋아해서.
바닥 닦어?
어.
이걸로 머리 감아도 되는 거예요?
그런가 봐.
와! 이마 깠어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매워. 아이고 매워.
아이고, 미안, 아이고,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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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이고 매워, 아이고 매워.
아이고, 미안, 미안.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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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매워. 아이고 매워. 아이고, 근데 안 울어요. 안 울어요.
어, 서준이는 안 울어요, 그래.
아이고, 안 울어요.
서준이는 안 울어요.
맞아요.
서준아, 이거 진짜 잘 나와. 어떻게 이렇게 얌전해요?
얘는 얌전해. 얘는 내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얘는 지금 나 혼자 산다 나가도 돼.
음.
<laughs> 그 정도야. 정말로.
어우, 눈.
그리고 위험한 건 넘지도 않아.
어, 그래요?
어, 그러니까 여기 뒤로 넘어가지도 않고 딱 뭐가 있으면 넘어가고 위험한 거 하지도 않고 숨어.
난 시즌 투, 쓰리쯤에 한번 어떻게 섭외 안 되나?
지금도 할 수 있지 않아?
아, <laughs> 지금은 어, 아직 공개된 게 없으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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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가? 아, 그래, 그래. 아, 나 지금, 아, 안 돼?
아, 너.
<laughs> 서준아, 일로 와.
근데 거품 목욕을 하고 나면 또 씻겨야 되니? 그럼 이 상태로 그냥 닦이고 또 깨끗한 물로 헹궈야 된다고?
사실 물로 헹궈주면 되죠. 네.
아니야.
헹궈야죠, 형.
야, 미국 영화 보면, 미국 영화 보면 그냥 그대로 나와.
아니야, 미국은 어, 거품 목욕하고 그냥 닦던데?
아, 형.
에이.
아니에요. 이게 왜냐면 세제, 이거 닦고, 이거 닦아줘요. 딱, 물 해줘야 돼.
이게 좋은 게 아닐까?
아니야, 해줘야 돼. 헹궈줘야 돼.
에이.
먹어도 해가 없는 거. 이거 깍대기 어딨어요? 제가
그거, 그거 먹어도 해가 없으면 한 잔 해. 내가 한 잔 줄게.
<laughs> 어이, 좋아, 이제.
깍대기 줘봐, 깍대기.
어이, 재밌어. 아, 안 헹굴래, 안 헹굴래. 헹구라 그래도 안, 안 헹굴래.
봐봐, 여기 뭐라고 써있냐면 bubble bath. 여기 있네.
서준.
어. 너, 너 제대.
Made in Canada. 괜찮아, 캐나다, 캐나다
캐나다 있어, 캐나다.
야!
사람들은.
야!
근데, 근데, 볼 때마다 서준이는 정말 휘재 형이 그 모습을 좀 더 많이 갖고 있는 것 같아.
야, 바보야, 바보. 응.
어, 웃기는 거 왜, 어떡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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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준이 좋아.
왜, 얘, 얘가 왜 눈을
그냥 좀 활발하고 뭐라 그러지?
어.
근데 나, 커서까지 형 모습 갖고 있으면 안 되지.
어. 아니 왜? 난 너무 좋은데.
남자들한테는 좋은 형인데. 형 기저귀는요?
기저귀?
기적이지.
그지, 맞아.
응.
정말 기저귀.
아, 야, 니들 가. 아, 나 애들한테 기 뺏겼을 것 같아. 아, 나 애들, 애들 개그 욕심 때문에.
어.
봐, 삼촌도 시끄럽대잖아.
그래, 삼촌들 조용히 할게. 응. 더 하고 싶어, 더 하고 싶은 거야.
물 좋대요, 물. 물 좋지?
안 돼, 안 돼. 서준이 안 돼. 너, 너무 하면 안 돼. 이게 지금 감기 걸려, 위에.
뭐, 뭐, 아니, 어떻게, 형, 수영, 수영이네요, 서준이는.
어, 안 돼, 안 돼. 아, 아, 너, 난 너무 좋아. 처음 알았어. 야, 잠깐만 기다리고 있어.
수영선수 가겠네.
머리 좀 말리고 들어갈게.
뽀로로 안 돼요.
노는 게 제일 좋아, 친구들 모여라. 응, 응, 응.
안 돼요.
야, 둘이 옷 좀 입혀봐.
물 들어가면 안 돼요.
네.
강인이랑 희철이가 마지막 미션이야.
빰빰빰 빠밤 빰빠밤 빠 sorry sorry sorry
옷을 입혀주세요.
Sorry sorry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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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내게 내게 빠져.
sorry 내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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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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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준아
오, 그냥 점프 점프.
다리 힘이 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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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준아 우와.
오오오 이럴 줄도 알아.
어, 서준 손 놓고요.
어, 조금만 기다려.
손 놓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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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준 손이 어디 있나 여기 있나?
옷만 입고.
와, 힘 진짜 세다. 얘.
서준 손 어.
슈즈가 좋아.
어, 미안해 미안해.
어, 알았어요. 조금만. 빰빰빰 빠밤 빰 빠밤 빰 빰빰빰 빠밤 빰 빰 빰 빠밤 Sorry sorry 내까 내까
Sorry sorry
조용한 위험도.
내까 먼저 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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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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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baby. Sorry sorry 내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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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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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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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baby.
야, 너희들 이거 가지고 이러면 안 돼.
애, 애 낳는 건 다음 다음으로.
와, 우리 서준이
야.
아이고 아이고.
우와 머리 좋다.
아유, 박수.
박수. 어
자, 갈러.
안돼 안돼.
어떻게 갈래요?
냉정하게 가르면 돼. 자, 자, 안 내면, 안 내면 술래
아, 저거 치우는 사람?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야, 네가 해라.
야.
왜?
아, 아니, 안 되면 이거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치우는 거지.
한 명 모를 거야? 두 명이, 두 명이 나눠야지.
형, 둘이 하자.
그래.
어, 둘이 해. 어.
아, 물을 다 다시 퍼서. <laughs>
어, 어느 정도 퍼야 돼야 돼.
이거 물이 떨어지니까 조심해야겠다.
어, 이거 바닥에 뭐 수건 같은 걸 깔든가.
어, 아니, 저, 나중에 닦아도 되니까.
여기.
어. 슈즈 좋은데. 최홍만 위험도야. 잊어버려, 잊어버려. 삼촌들이 치워주잖아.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하는 걸로. 아쉬워하지 마.